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보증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을 많은 분들 네이버 상담을 해드리잖아요. 어제 특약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세요. 본인이 이런 특약 넣어도 되냐, 이런 특약 준비해도 괜찮겠냐라고 하시는데, 많이 들어가는 특약들 중에 하나가 보증보험에 임대인이 동의하지 않을 시, 이런 문구가 있거든요. 제가 그럴 때마다 항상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는데요. 똑같은 설명을 많이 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보증보험의 성격을 좀 알아야 돼요. 보증보험은요, 원칙적으로요, 형성권이라는 권리를 가집니다. 형성권이 뭐냐면, 화면 띄워드리겠지만 일방이 권리를 주장하면 그 상대방이 그 권리의 법률관계에 형성이 돼서 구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하면 상대방의 동의 여부가 필요 없이 그냥 그 한쪽이 그 어떤 권리를 주장하면 상대방은 그거에 따라야 되는 겁니다. 보증보험은 한마디로 주인의 동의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특약 자체가 모순적인 특약인 거죠. 주인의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보증보험은 임차인의 선택으로 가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어, 저희 집주인은 무조건 보증보험을 자기가 들어야 된다는데요. 제가 얼마 부담해야 된다는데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요, 주인이 임대사업자일 경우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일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라고 있죠. 여기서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최우선 변제권자에 해당되는 금액에 계약을 하시는 분들은 임대인 보증보험 의무 가입 조건이 면제됩니다. 대신에 조건은 임차인이 보증보험 미가입 동의를 해줘야 돼요. 임대사업자이신 분들은 표준임대차 계약서에 기반해서 작성을 하고, 또 한 장 준비를 하는 게 뭐냐면 임차인들이 임대인의 반환 보증 미가입 동의서를 작성해서 임차인이 서명을 해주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 서명 서류를 제출하면 임대인의 보증보험 가입 의무가 면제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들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때도 원칙적으로 임대인이 할 몫이지 임차인이 해라 마라 할 것도 아니고, 임차인이 보증보험을 든다고 해서 임대인에게 동의를 구해야 되는 부분도 아니에요. 물론 임대인이 임대사업자라면 보증보험을 가입할 때 그 증서를 임차인이 가입한 것을 내주고 임대인이 그것을 대체해서 어떤 기관에 제출하는 역할은 있겠지만요, 이걸 동의 여부로 직결되는 부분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또 하나, 그렇다면 이제 원칙적으로는 보증보험을 임차인이 선택해서 가입하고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이 또 질문을 하세요. 어, 아닌데요. 저는 은행에 갔더니 임대인한테 동의를 해 받아야지 보증보험 가입할 수 있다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분들은 뭐냐면요, 보증보험을 가입하기 위해서 임대인의 동의를 받기 위한 것이 아니고 대출을 하시는 분들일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은행에 가셨겠죠. 요즘에는 대출 상품들이 보증보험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대출을 받으면서 보증보험을 자동 가입하는 그런 조건, 예를 들면 허그안심대출 같은 그런 대출들을 받는 분들이 보증보험의 요건을 충족하면서 대출의 요건도 충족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대출을 받을 때는 기본적으로 로직이 임대인의 동의나 협조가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 목적물 자체가 대출을 받으려는 목적물이 바로 임대인의 소유 목적물이기 때문이에요. 어떤 담보를 설정해야 되는데 대출을 할 때 임차인들의 보증금을 가지고 질권 설정이라고 합니다. 동산을 목적으로 해서 담보를 하는 것을 질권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당포에 가면 뭐 맡기고 돈을 주죠. 그게 이제 질권 개념이에요. 보증금이라는 돈을 가지고 담보를 잡는데 그러기 위해서 제일 주된 목적이 뭐예요? 바로 임대인의 목적물인 임대인의 주택이죠. 임대인의 주택을 가지고 대출을 받아야 되고 또 그 보증금이 그걸 기반해서 나와야 되니까 소유하고 있는 임대인이 자신의 목적물에 대해서 동의나 협조가 필요한 거예요. 이럴 때는 동의가 필요하죠, 당연히. 근데 그것은 보증보험을 위한 동의가 아니라 엄연하게는 대출을 위한 동의일 확률이 매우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가장 기본적으로 보증보험은 임대인의 동의를 요하는 성격이 아니다. 즉 형성권적인 성격이다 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매우 특이한 케이스가 있어요. 제가 계약을 많이 했으니까 매우 특이한 케이스도 있었어요. 어떤 경우였냐면 보증보험도 된다, 뭐 대출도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방배동에 빌라를 계약을 하려고 했습니다. 자, 근데 보니까 우리 임차인께서 이제 서류를 가심사를 받기 위해서 제출을 했는데 보증보험이 안 나온다라는 청천벽력 같은 얘기를 들은 거예요. 어, 왜 안 돼요? 라고 확인해 보니까 임대인이 외국인이었던 겁니다. 국적이 외국 국적이었어요. 자, 이럴 때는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이 해당 대출을 관할, 그러니까 방배동이면 방배 몇 동에 그 취급 지점에 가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그쪽에서 은행들이 여러 개 있을 거잖아요. 한 은행에서 안 된다고 딱 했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 포기를 하려다가 그 근처에 다른 은행들을 어디 대출이 된다는 곳을 아름아름 해가지고 당연히 일 금융권으로 해서 은행을 찾아서 갔어요. 그래서 A은행에서는 안 된다고 담당자가 얘기했지만 B은행에서는 해주겠다. 대신에 보증보험을 받기 위해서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동의가 필요하지 않지만 보증보험은 이 경우에는 외국인인 임대인의 신원 확인과 동의가 확실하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임대인한테 동의서를 받아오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 임대인한테 동의서를 받아서 직접 승낙서를 받고 그걸 제출해서 보증보험을 가입한 사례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매우 특수하고 이례적인 사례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이 다 외국인들이랑 계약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 계약을 하실 때 물론 보증보험을 가입하는 것은 매우 현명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특약을 무조건 임대인의 동의를 다 요한다라는 내용만 가지고 쓴다면 임대인이 맹목적으로 보증보험을 하는데 내가 동의를 해줘야 돼요? 라는 부분으로 결론적으로 필요 없는 얘기를 갖다가 필요 없는 언쟁을 하고 불필요하게 티키타카가 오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보증보험은 조건만 된다 그러면 그 내용을 쓸 필요 없이 대신에 대출을 받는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쓰셔야 되죠. 임대인이 동의와 협조를 해줘야 된다라는 내용을 반드시 쓰셔야 되고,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만약에 대출이 안 될 경우에, 목적물의 하자로 인한 대출이 안 될 경우에는 또는 권리의 흠결로 인한 대출이 안 될 경우에는 계약금을 즉시 반환한다라는 내용을 써주시면 매우 안전하게 초반에 계약을 마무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증보험에 대한 궁금증이 어느 정도 풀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보증보험은 뭐다? 형성권이다. 그래서 상대편의 동의가 필요 없이 임차인의 일방적인 권리 주장으로만 법률 관계, 법률 효과가 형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유익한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